안녕하세요. 트롯트로입니다. 대한민국의 성악가이자 트로트 가수로 스타킹을 통해 이름을 알렸고 미스터트롯 원에서 사 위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던 영화 파파로티의 주인공인 이장호 씨의 모티브가 된 화제의 인물, 다들 누군지 아실 텐데요. 대한민국의 성악가이자 트로트 가수인 김호중 씨가 첫 단독 콘서트를 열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. 과연 김호중 씨의 단독 콘서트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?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김호중 씨는 지난 십오일과 십육일 양일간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첫 단독 클래식 콘서트 트바로티를 개최하면서 전석 매진을 기록, 총 육천여 명의 관객들과 함께 호흡을 하며 클래식의 진가를 보여주었는데요. 이번 공연에서 김호중 씨는 트바로티 타이틀에 걸맞는 웅장함과 독보적인 클래식 퍼레이드 등으로 무대를 꾸몄습니다. 특히 마지막 날에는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와 열기 속 김호중 씨는 완벽한 수트핏과 함께 세 개의 곡을 연달아 열창하며 공연의 오프닝을 열었습니다. 오프닝을 마친 김호중 씨는 지난해 전국 투어 이후 많은 분들이 하라는 앙코르 콘서트는 안하고 한복 입고 복들을 전해준다고 돌아다닌다며 콘서트는 언제 하노라며 이야기했습니다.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태클을 걸지마도 부르고 했는데 갑자기 아리아를 부르려니 조금 힘들기도 했지만 여러분들과 함께여서 이런 기적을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아 라며 특유의 입담으로 공연장의 열기를 한껏 고조시켰습니다. 그러면서 제 공연에는 룰이 없다. 듣고 싶으면 듣고 부르고 싶으면 부르면 된다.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라며 섬집 아기와 백화를 열창한 데 이어 푸르른 날까지 부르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신 덕분에 오늘 이날이 있게 된 것이라며 감사 인사까지 전했으며 클래식 콘서트라고 해서 감상만 하는 정적인 공연이 아닌 함께 즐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. 또한 김호중 씨는 오케스트라와 함께 무정한 마음, 위대한 사랑 등 정통 클래식의 진가를 보여주는가 하면 Love in 포르토피노, Brucia la terra 등으로 클래식 공연의 색다른 면도 공개해 마치 이탈리아에 온 것만 같은 묵직한 느낌을 자아냈습니다. 특히 김호중 씨는 이 무대에서 제가 고등학교 때 세종 콩쿠르를 했었는데 당시 일 등을 했다. 그랬던 제가 이곳에서 콘서트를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냐라며 일 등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트로피를 잘 간직하고 닦아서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리겠다 라고 감회에 젖은 소감을 밝히기도 했으며 기적은 나중에 더 큰 기적으로 나에게 돌아온다. 정말 감사드린다 라며 늘 앞장서서 기부를 하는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. 앙코르곡으로 바람남을 선곡한 김호중 씨는 미스터트롯 이후 공연장에서 처음 부르는 노래인 만큼 관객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을 다해 열창했고, 우리는 또 만날 수 있다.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늘 열심히 하는 김호중이 되겠다 라는 약속을 끝으로 이틀간의 클래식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. 앞으로는 또 어떤 멋진 모습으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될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가수입니다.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트로트로였습니다.